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도원뉴스입니다. 먼저 일월의 주요 소식입니다. 십이월 삼십일일 송구영신예배를 드렸습니다. 특송과 은혜로운 간증을 통해 지난 한 해를 되돌아보았습니다. 함께 제야의 종소리를 들으며 기쁜 마음으로 새해 인사를 나눴고 새해 덕담 영상과 칠 대 뉴스를 시청했습니다. 함께 모여 공동체로 새해를 맞이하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일부터 사일까지 예루살렘 성전에서 가족과 함께하는 신년 축복 새벽 기도회가 있었습니다. 매일 백오십여 명의 성도들이 참석한 이번 기도회에서는 최재봉 목사님께서 믿음, 소망, 사랑을 주제로 은혜로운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예배 후에는 교구별로 안수기도 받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새해 첫 주간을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육일부터 십일일까지 캄보디아 시엠립으로 단기 선교를 다녀왔습니다. 학생과 청년, 장년을 포함해 스물한 명이 참석한 이번 단기 선교는 오경희 선교사 사역지를 중심으로 성경학교, 코너게임, 센터 사역 등의 선교 활동을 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또한 캄보디아를 탐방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을 발견하고 캄보디아 땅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캄보디아 단기 선교를 통해 선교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는 은혜의 시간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또한 단기 선교를 위해 물심양면으로 지원해 주시고 기도해 주신 모든 성도님께 감사드립니다. 십이일 주일 오후 직원 헌신 예배 및 세미나로 김석곤 목사가 당신은 누구요? 라는 제목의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에덴 성가대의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렸고 말씀을 통해 모든 회원들이 헌신을 다짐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이십육일 주일 오후 선교 헌신 예배로 윤정화 선교사가 일어나 걸으라 라는 제목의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말씀을 통해 모든 회원들이 헌신을 다짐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십팔일 토요일 아산 영인산으로 산행을 다녀왔습니다. 이번 산행에는 스물두 명의 성도들이 참석해 하나님이 만드신 아름다운 자연의 경치를 감상하고 성도의 교제를 나눴습니다. 늘 많은 성도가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함께 교제할 수 있도록 준비해주고 힘써주시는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이번 달 기도로 헌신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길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도원뉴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